사일 방송된 MBC 쇼 음악중심에서 양준일이 특별 출연해 무대를 빛냈다.
양준일이 음악 방송 무대에 서는 것은 약 십구 년 만이었다. 더불어 엠비씨는 양준일이 약 삼십 년 전 데뷔를 했던 무대라 더욱 뜻깊은 순간이었다.
양준일은 엠비씨가 저를 이번 데뷔를 시켜준다 라며 엠비씨 그때도 출연하기 힘들었다. 저를 그때도 지금도 출연시켜주셔서 감사하다 고 고개 숙여 인사했다.
그는 차분하게 불타오르는 불같은 무대를 준비했다. 기대해주시라 고 무대를 예고했다.
양준일은 강렬한 빨간 가죽 코트를 입고 무대에 섰다. 그는 데뷔곡 리베카를 불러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. 팬들은 어서와요 양준일, 함께해요 양준일 등 응원을 준비해 눈길을 끌었다.
한편 양준일은 제이티비씨 음악 예능 프로그램 슈가맨 이를 통해 재발견되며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다. 미국에서 점원으로 일하고 있다던 양준일은 위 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고 팬미팅을 개최, 한국 활동의 포문을 열었다. 이후 제이티비씨 뉴스룸에 출연해 손석희와 인터뷰를 진행했고 광고 촬영을 계약하는 등 승승장구하는 중이다.
현재 양준일은 전속계약을 맺은 소속사가 따로 없어 그의 향후 활동을 매니지먼트할 소속사가 어디가 될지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.